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동역자들이 아름답습니다. 어떤 일이 이루어질 때 강 건너 불 구경하듯이 뒷짐을 지고 구경하는 구경꾼도 있고, 해설가라도 되는 듯이 이러쿵저러쿵 말만 하는 말꾼도 있지만 묵묵히 수고하는 일꾼들도 있지요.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구경꾼이나 말꾼이 아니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의 땀을 흘리며 일하는 일꾼들에 의해서입니다. 구경꾼이나 말꾼은 일이 마무리되어도 아무런 보상이 없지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일한 일꾼은 일한 대로 보상을 받지요. 하나님 앞에 설 때도 생각지도 않는 사람들이 칭찬과 존귀와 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주의 일에 헌신하였기 때문이죠. 로마서 마지막 장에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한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아 잘 알지 못하는 일꾼들이었지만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였기에 이름을 기록하고 격려하고 있지요. 사도 바울은 삼십 명에 가까운 사람들의 이름과 수많은 형제들을 언급하며 축복하였습니다. 하는 역할은 달라도 자기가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동역자들을 주님은 기억하고 잊지 않는 것이죠. 일 절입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도 내놓았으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도 문안하라. 아멘. 특별하지 않으면 여인들의 이름이 기억하지 않는 시대에도 사도 바울은 교회 동역자들인 많은 여인들을 기억하고 그들이 주님을 사랑하여 수고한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겐그리아 교회 일꾼인 뵈뵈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바울과 여러 사람의 보호자가 되어 그들의 필요를 도와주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기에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주의 종들을 도와준 것이죠. 순수한 마음으로 섬긴 동역자들의 아름다운 수고를 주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브리스가도 그녀의 남편 아굴라와 함께 순수한 마음으로 주의 종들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아끼지 않았지요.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수고로 많은 교회들이 힘을 얻었기에 많은 이방인의 교회가 그들에게 감사하면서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동역자가 되어 헌신하고 수고한 것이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 교회가 견고하게 설 수 있었습니다. 주의 일의 동역자가 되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하게 수고하는 일꾼들의 아름다운 헌신을 주님은 잊지 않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동역자들의 헌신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수많은 동역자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주님이 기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설 때 영원히 지지 않는 아름다운 꽃이 되기 위하여 오늘도 헌신하는 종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아름다운 헌신을 기억하고 복을 주소서. 둘째, 부활의 생명이 전달되게 하소서. 찬송 이백십일 장 값비싼 향유를 주님께 드린 말씀 사랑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